안녕하세요. 할인팩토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위해 최고의 할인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참고하여 선정되었으며 할인팩토리만의 신뢰성과 혜택을 더해 1위부터 10위까지 간단히 안내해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1분 내외로 구성되어 빠르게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쿠팡의 판매량과 사용자 평가를 바탕으로 엄선한 할인템들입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가격이 좋은 제품들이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 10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고민되신다면 5위부터 1위까지 비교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상품 가격은 영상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 할인 혜택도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할인팩토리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